호기심이 점점 많아지는 우리 아이. 우리 아이의 수학적 호기심은 어떻게 채워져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여기 똑같은 고민을 하는 부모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대한민국 어느 가정집의 평온한 주말입니다. 하지만 꿀맛 같은 휴식도 잠깐. 초원의 포식자가 등장합니다. TV를 보던 엄마 사슴이 포식자의 인기척을 느낍니다. 급히 자리를 피하려는 순간 아기 사자에게 붙잡혀 질문 공격을 당합니다.
엄마, 1 다음은 몇이에요? 2 다음은 뭐예요?
질문 공격을 막아낼 좋은 방법이 어디 없을까요?
도와주세요.
안녕, 나는 또롱이야. 나랑 같이 수학놀이 하러 갈래? 입체적인 학습이 가능한 수학 짝꿍책과 앱 연계 콘텐츠. 선생님, 부모님 대신 학습을 이끄는 스마트 튜터 또롱이. 쉽고 재미있게 접근하는 놀이 수학. 맞았어요. 정말 대단한 거려. 수학적 경험과 사고력을 넓히는 창의 사고력 수학. 오랜만에 만나니 더 반가운데? 같이 힘내서 공부해볼까? 아이의 학습 습관에 따른 맞춤 피드백.
우리 아이의 수학적 호기심, REDPEN 유아 생각하는 수학으로 답해주세요.